사랑의 하나님, 생명의 길로 인도하여 주심에 감사드립니다. 우리는 그릇입니다. 우리 그릇은 깨지기 쉽고 연약합니다. 이런 우리에게 하나님의 생명의 기운을 담아주셔서 감사합니다. 그리스도의 사랑을 담아주셔서 감사합니다. 주님의 십자가 사랑을 깊게 새기는 고난주간, 절박한 심정으로, 간절한 마음으로 십자가의 길을 바라보며 나아갑니다. 이 땅 가운데 십자가의 길을 허락하신 하나님 아버지의 마음을 더욱 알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리하여 하늘을 담은 그릇인 우리가 땅에 있는 것을 담기 위해서 애쓰고 노력함이 아닌 하늘을 담기 위해 애쓰고 노력하는 인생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늘을 담은 그릇으로 하나님 나라를 위하여 쓰임받는 인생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